예, 저는 오늘 평리단길에 나와 있습니다. 이 평리단길은 어디냐면 우리 부평의 일동의 문화의 거리 바로 옆에 있는 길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지만 사람들이 참 많이 다니고요. 특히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다닙니다. 예전에 여기는 어떻게 보면 그 이런 잡화 위주 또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이용하는 그런 거리였는데 이 바닥을 여기 보십시오. 이게 예쁘게 이렇게 바닥을 바꿨습니다. 바닥을 바꾸고 나서 젊은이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유명한 거리가 됐습니다. 우리가 뭐를 재생시키고 뭐를 바꾼다는 것은 뭐 큰 것만을 바꾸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 조그만 바닥, 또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 이런 작은 거 하나하나의 바꿈이 이 거리 전체를 바꾸고 또 사람을 또 불러 모으게 하고 또 재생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 현재 시의원으로 있는 신은호 시의원님께서 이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앞으로 이런 작은 것들을 많이 찾아봅시다. 그래서 바꿔서 진정한 도시 재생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평리단길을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